만약에 매운맛만 여기다 다 넣었다, 그냥 죽는 겁니다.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안주는 아닙니다. 뭐 술이랑 같이 먹으면 안주가 될 수 있겠지만 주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안주는 아닌데 바로 송주 불냉면인데요. 아, 지금 유튜버분 중에 아, 이거를 굉장히 맛있게 드시는 분이 있고 정말 강추를 하길래 저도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리뷰어기 때문에 어, 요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온 것이고요. 일단은 주문 단위는 십 인분입니다. 십 인분에 이만 천 몇백 원 주고 구매했는데 이 양념이 안 들어간 패키지가 있어요. 비빔 패키지라 그래서 그거는 십 인분에 만 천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십 인분 시켰고 양념장은 요 두 가지를 시켰어요. 하나는 맛있는 양념장, 하나는 어마어마하게 매운 양념장이라고 하는데요. 두 가지 양념을 어떤 비율로 먹느냐에 따라서 맵기 강도가 굉장히 달라지겠죠. 매운 양념장만 다 넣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맵다고 하니까 속이 너무 아플 것 같아서 반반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 양은 요 정도인데 양 적으신 분들한테 딱 맞을 것 같고 양 많으신 분들한테는 두 개를 끓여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매운 양념 반 넣고 좀 찍어 먹어볼까? 음, 양념을 먹어보니까 일단은 굉장히 달고 무슨 캡사이신이나 뭐 화학조미료 그런 맛이 아니라 베이스가 태국고추예요. 태국고추 베이스에 굉장히 매콤한 맛이 나는데 맛있게 매운 매콤함인데요. 어, 굉장히 기대되는데? 기본 양념도 반. 모자라면 조금 더 넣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 육수는 물비빔면에 먹어도 되고 아니면 육수 따로 먹어도 됩니다. 저는 일단은 여기다가 살짝 부어 놓고 그리고 여기다는 그냥 따라 놓을게요. 자, 육수 맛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 육수 맛은 조미료 맛도 살짝 나면서 무슨 새콤한 육수 맛이라기보다는 감칠맛이 굉장히 뛰어난 육수네요. 이 양념장은 정말 맛있는 것 같은데 이 육수는 그냥 보통이다. 자, 일단은 비주얼은 이런 느낌이에요. 특별히 많이 매워 보인다거나 그렇지 않고요. 그냥 기본인데요. 뭐 맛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요거는 감동란, 편의점에서 파는 감동란입니다. 아, 일단은 향은 고춧가루 분태 있죠? 갈은 거. 그 고춧가루 냄새 있죠? 그 냄새가 제대로 많이 나는데요. 아, 일단 군침이 막 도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냉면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떠가지고 음, 음, 계란 하나 먹어주고. 음, 어우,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제가 얼마 전에 먹었던 이 평안도식 냉면, 와, 이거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맛있습니다. 진짜. 와, 괜히 유튜버분들이 칭찬한 게 아니었네요. 맛있네요, 진짜. 물론 제가 일반 소스랑 매운 소스랑 거의 반반 섞었긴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매워요. 만약에 매운맛만 여기다 다 넣었다, 그냥 죽는 겁니다. 우리 같은 평범한 호시민들은 반반 섞어 먹는 걸 추천드릴게요. 음. 와, 이게 지금 품절대란이 일어났거든요. 품절대란. 그 배송도 오 일인가 육 일 만에 받았어요. 음. 와, 맛있다. 음. 아, 잘 먹었다. 와, 정말 맛있게 잘 먹었는데요. 어, 이 제품은 정말 클래식한 냉면이다. 정말 옛날스러운 냉면. 근데 굉장히 매콤한데, 어, 그 매콤함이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계속 먹고 싶게 만드는, 왜 품절 대란이 일어나는지 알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다른 냉면 이제 저는 안 먹고 앞으로 저는, 어, 이 냉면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진짜 맛있습니다. 와, 비빔냉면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어, 이 제품은 구매각입니다. 구매각. 와. 자, 이렇게 오백 그램씩 양념이 오는데 그 기본 양념만 일 킬로그램 시킬 수 있고요. 이렇게 반반 시킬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정말 매운 걸 좋아한다 그러면 이 매운맛만 넣는 것도 괜찮고요. 근데 진짜 죽습니다. 아니면 잘 조합해서 먹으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양념 양을 보니까 면 십 인분 다 써도 이 양념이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제 느낌에 지금 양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양념은 뭐 게장을 담가 먹던지 다른 데 많이 활용해도 굉장히 맛있을 그런 양념이다. 지금까지 애주가티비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와, 이 냉면은 진짜 인정합니다. 어, 맛있어요.